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실수하는 사람에게 보내는 박수라는 주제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거짓말을 가장 잘하는 사람은 나는 거짓말을 할 줄 몰라 라고 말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나는 겸손해 라고 말하는 사람은 세상에서 가장 교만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나는 완벽해 라고 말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신이 아닌 이상 실수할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느 누구도 자신을 과시하며 거드름을 피워서는 안 되며 다른 사람의 실수를 악평해서도 안 됩니다. 프로 축구 선수나 프로 야구 선수가 실수를 할 때 관중들이 보여주는 태도는 곧 그들 자신의 수준을 보여주는 것이듯 전문가의 실수를 보면서 어떤 태도를 취하는가에 따라서 자신의 수준도 평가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몇 해 전에 제주도 일대를 여행하면서 많은 것을 보고 느낀 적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중국 사람들이 보여주는 묘기와 몽골족이 보여주는 말 타는 묘기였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조아리게 하는 아슬아슬한 장면이 나올 때마다 사람들은 아낌없이 박수를 보내주었습니다. 저 역시 훈련된 기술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 중에 네 명이 나와서 한 사람이 간신히 통과할 정도의 링 네 개를 한 줄로 쌓아놓고 그 사이를 넘나드는 묘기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도 실수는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묘기를 보이다가 실수를 하여 링을 넘어뜨렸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주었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다시 일어나서 묘기를 보여주며 방금 전에 실수를 만회하였습니다. 단원들의 실력도 수준급이었지만 그 실수를 보면서 박수를 보내는 관중들의 실력도 수준급으로 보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실수에 대해서는 대범하게 용서해 주면서 다른 사람의 실수에 대해서는 옹졸하게 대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자기 눈 속에 있는 들보에 대해서는 관대하면서 다른 사람의 티에 대해서는 예리한 반응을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의 잘남을 드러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실수를 더 부각시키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형제가 실수를 만회하도록 하기 위해서 격려하며 박수를 보낼 때 내 자신의 수준도 같이 높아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실수를 한 사람에게 격려의 박수를 보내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야유의 돌을 던지는 사람입니까? 마음을 넓히면 형제의 실수를 받아들이고 보다 더 너그럽게 대할 수 있고 격려의 박수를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갖고 산다면 이 세상은 예수님의 향기로 가득한 세상이 될 것입니다.